누가 봐도 내 거야, 그치? 내 거 만들지 너네, 그치?
언니가 뭘 만들어줄까?
뭔진 모르겠지만 <laughs>
음, 기대된대. 기대된대.
뭘 것 같은데?
응? 뭔지 모르겠지만,
뭐, 이게 뭔데? 이건 쌀가루. 관심 없어.
응, 뭔지 모르겠지만 맛있는 거. 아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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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벌써부터 그냥,
이건 뭐야? 코코넛 오일. 관심 없어.
음, 네, 관심 없어요.
고구마밖에 지금 몰라.
음, 음,
고구마는 그냥 내가 단맛 내려고 넣어보는 건데 잘 될라나 모르겠네.
음.
이거는 알지? 고구마.
고구마.
벌써 혀 됐어.
이거 네 거라고 찜했어? 응?
이거를 다 뭉개서 반죽이 될까? 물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데? 더 떠와야 될 듯.
초코, 물 떠, 더, 더 떠오래.
더 떠와.
간다. <laughs> 간다. 네, 뭐가 되어서 나올까 기다리고 있는 우리 초코네, 그지?
그냥 이것만 줘도 될 텐데, 자, 쟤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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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치?
됐어, 이 정도면?
이거지.
<laughs> 춤추고 있어.
응.
양, 양이 너무 많아졌어.
초코, 맛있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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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초코 맛있겠지? 응. 누구 거? 초코 거. 누구 거? 초코 거. 알아, 알아, 알아. 알아, 알아. 그지? 내 거 만드니라고, 그지? 언니가, 그지? 힘들잖아, 그지?
제가 뭐 내가 힘든 걸 알아.
응.
쌀가루라 이건 되게 하얗고 이건 되게 갈색이야.
응, 응.
거꾸로 돼야 되는데.
응.
아, 기름이 되게 많나 보다.
응.
됐다, 일단.
응. 일단
반죽은 끝.
기본적인 반죽은 끝.
뭔가 이게 안 뭉개줘야 되는데 뭉개지게 생겼네. 자, 에그타르트 물에 혀 낼름하면 엄마 말해야 돼.
응. 낼름 한 놈 있어.
물을 넣고. 아, 이거 노란색 진짜 안 나온다.
응. 뭐가 막 지나갔는데, 그지? 뭔지는 모르겠고 맛있는 냄새가 나.
이거 하면은 에그타르트 물 끝이야.
응. 맞네, 뭐, 우리.
근데 이거 별로 안 돼.
안 되는 거야?
계란물이 모자라겠는데?
아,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구나.
됐어.
음. <laughs> 음.
나름 귀여운데? 다음 건 반밖에 못하겠다. 그냥 뭐 구워서 그냥 먹어도 되지 뭐.
그치?
됐어, 이제 굽자. 죽음의 에그타르트가 나왔는데 어떡하지? <laughs> 봐봐, 죽음의 에그타르트가 나왔어. 초코야! 완성됐다고?
음. 완성됐다는 소식을 듣고 왔어요.
맛있는 냄새나?
당연하지. 너는 개콘데.
그게 더 많이, 아, 갓 구워가지고 냄새가 더 나나 보다.
음, 그렇겠지. 근데 그건 뜨거워.
응, 이거 먹어야 돼.
음, 와.
꼬리가 올라가는 거 보여?
<laughs> 어, 어.
봤어?
저거 얼굴만 하네.
이거 사람 틀에다 했으니까 크지.
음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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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어휴, 겉에만 훑어도 맛있을 텐데.
어떻게 줘야 돼?
응? 잘라서? 어, 어, 오, 오.
오.
고깃결이다.
그치?
응, 닭.
그 통조림 같지 않아?
나는 닭, 닭 다리 생각했어. 이,
얘가 그 씹어 먹는 걸 못한다니까. 내가 손으로 줄 때.
이, 뜯, 뜯어먹는 재미가 없잖아. 다리, 닭다리. <laughs> 뜯어먹어야 되는데. 그치, 한번 그렇게 좋아가. 못 먹나?
핥아 먹고 있는데?
어, 이거 뭘 엄청 물었구만.
그 부드러운 것만.
음, 엄청 물었구만.
봐봐, 이거 봐, 이것만 먹고 있는 거 봐. 오빠 핥아 먹고 있다고.
음,
너 타르트 먹을 줄 모르는구나.
처음 먹는 거 아닙니까?
마지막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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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밑에 바닥에 있는데.
응, 진짜 끝. 끝. 빨리 언니한테 고맙다 해.
그럼 고맙습니다.
빨리, 빨리 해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.
빨리. <laughs>